선생님 성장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시 거모동에 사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또 제가 아직 나이가 칠십이 넘, 넘어가지고 보릿고개 시, 시절 때 어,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불의한 사고로 손을 양손을 다쳤어요. 그리고 한 직장 생활 한 삼십오 년 했거든요. 그러다가 한 마음이 울적하고 모든 것이 잘 안 풀리고 그래가지고 한 십 년 동안 손주를 봤어요. 손주를 보면서 그냥 생활을 하고 등산하면서 그렇게 지내다가 마침 에, 협회, 수원 협회에서, 어, 협회에서, 어, 연락이 와가지고 여기 취직이 되, 됐어요.
아니, 조용히 해주세요.
그래서 그걸 고맙게 생각하고 앞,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할 거를 약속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약점이라는 것보다는 제가 좀, 어, 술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거든요. 그리고 술, 술을 먹, 먹으면 친구들 많이 불러주는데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어, 꼼꼼한 편이면서, 어, 깔끔한 편이에요. 그리고 뭐 집에서도 청소도 하고 그런 편이라 여기 와서 여러, 어, 동료들을 같이 생활을 하니까 활동을 하고 그러니까 제 성격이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수줍음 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제 성장은 앞으로 뭐 제가 이제는 있는 이제 내 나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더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협회에서 이게 즐겁게 지내는 걸로 다 행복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